어, 나 민생 쿠폰 이십일만 칠천 원 남았대. 개부잔데 나? 야, 다 나와봐. 저기 롯데리아로 다 모여. 햄버거 하나씩 포장해가. 더블새우. 어허, 데리버거 이상 금지. 뭔 더블새우요. 안돼. 데리버거 이상 금지. 불고기까지는 인정. 기차표는 포함 안 해줍니다. 안돼. 쉑쉑버거 존나 비싸지 않아? 안돼 안돼 안돼. 민생 쿠폰 왜 안 쓰냐면 제가 밖에 잘 안 나가기 때문이죠. 밖에 안 나가고 안 쓰게 돼. 쓸 일이 없지 정확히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따지면 님들 나는 그거야. 오니. 밖에 낮에 나가서 햇빛 안 봄. 그리고 밤에 활동해. 오니야 오니. 오니 나래. <laughs> 맞아, 편의점에서밖에 안 씀. 오니니 나래. 언제 한번 나가서 민생 지원금으로 살 것 딱 정해가지고 나가서 사고 오는 거야. 그래서 집에서 사서 오는 거지 집으로. 어, 한 방에 그냥 다 쓰고 오는 거지. 아니면은 그 정육점도 님들 되잖아요. 정육점? 정육점에서 진짜 비싼 소고기 사가지고 한번 먹어볼까? 어떤데? 정육점에서 진짜 비싼 소고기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. 집에 프라이팬 있어. 놀랍게도 있어. 소금은 없어. 소금, 설탕 이런 거 없슈. 야 그래, 그냥 저기 뭐야 프라이팬에 꼽아가지고 그냥 쌈장에 푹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님? 후라이도 안 해먹었는데 한 번도. 그냥 프라이팬 언제 썼지? 프라이팬 언제 한번 썼는데? 배그 프라이팬 아니고요. 김치 없어요. 아니 뭐 수저 그런 거 다 있어. 우리 집 냉장고에 음료수밖에 없긴 해. 그냥 그거임. 우리 집은 뭐냐, 내가 딱 정리를 해줄게. Tactical gaming home이야. 뭔 줄 알겠지? Tactical gaming home. 오로지 게이머를 위한 모든 게 갖춰져. 아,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나 가방. 아, 게이밍 홈에 김치 없어. 간편하게 먹을 거로 딱 있지. 맞아, 개인 피씨방 느낌이야. 집에 뭐 없어. 일단은 내가 집에 안 들이는 기준이 뭐냐면, 뭐 놔두면 상한다 이러면 절대 안 데려와. 절대 안 삼. 놔두면 상한다. 절대 안 사와. 엄마가 하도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많이 했었는데 안 먹으니까 가져오지도 않고 이제 엄마가 물어보지도 않아. 피씨방에 있는 것처럼 볶음밥 있어요. 냉동실에. 냉동실에 볶음밥 있고 뭐 집에 과자 있고 컵라면 많이 있고 라면 많이 있고. 프라이팬은 엄마가 이사 갈 때, 이 집으로 이사 올 때 이거라도 그래도 가져가라고 해서 준겨. 내가 음 프라이팬을 사야겠어. 음 이래가지고 프라이팬을 가서 직접 산 게 아니라 엄마가 가져가라고 집에 있으면 프라이팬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해가지고 가져온 거지. 그러니까 그냥 무기로 쓰려고 집에. 새 거야 새거. 프라이팬 한 번도 안 써가지고. 그래, 그래야겠다. 집 밖으로 나갈 때 빵댕이 뒤에 달고 다녀야겠다. 김치 없으면 느끼할 때 뭐 먹냐고요? 안 먹는데요? 김치가 없으면 안 먹지. 저는 그냥 라면도 라면만 먹어요. 김치는. 집에 계란이 왜 있냐고. 없어.
오마이 오마이네. 어? 친구 칩 듣고 도망치게? 안 될 듯? 잘하다. 어, 쉣. 컷. 똥쟁이씨, 이거 두 개나 드셔. 는 간다. 오, 미친 엠피나인 존나 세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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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여버리겠어. 너 죽여버리겠어. I kill you. I kill you. 뻑. 다른 친구 왔죠? 뒤통수 다 보이죠? 오씨. 어, 에프비아이. 뭐야, 몇 명이야? 왜 이렇게 많아, 저? 어, 이거 뭐야? 뭔 일이야, 이게 도대체? 더 있어? Hello? Hello? 없는 것 같은데? 어떻게 된겨, 이게 지금 도대체? 영차. 얘가 늪지대 길리맨인가? 얘도 아닌데? 다음 영차. 뭉치. 아! 찾았다, 늪지대 길리맨. 이 길리가 없는데요? 어라, 이상하다. 진짜 분명히 길리맨이 한 명 있었는데? 내가 분명히 봤슈, 늪지대 길리 슈트를. 아, 임마다, 임마. 어? 임마도 삼뚝인데? 그래, 니들 와야지. 어? 변기, 변기 고장. 저 아웃 아니야? 응, 삼뚝 고치면 그만이야. 깨지면은 또 다른 걸로 바꿔 끼면 그만이야. 얘 위에, 얘 위에 올려놓자. 어떤데? 자, 밖에 하나 또 있었나? 이, 이, 어? 짜자자! 으! 어, 됐다. 이렇게 하고 썸네. 빅길리의 부스스맨? 이거 못 참거든? 어, 저, 저 두 명 뛰어다닌다. <laughs> 어?
어? 누구세요? 빅 뮤턴트맨? 범. 어? 전망 간 거야? 죽기 전에? 아니, 죽으면서 본인 시체를 바닥에 깔, 깔았다고? 말이 돼 이게? 이게 말이 돼? 아 진짜 이거 아 개혁가야. 이거 투척 먹어야 되는데. 수류탄을 잔뜩 챙겨야 되는데 이제 치킨 먹으려면 두 개 챙기고 화염병 버리고 여기서 한 명은 내가 더 잘라야 돼. 저 형님 자기장 밖에 계시는데요? 아저씨! 나오셔야 돼요! 다 봤슈 내가! 거기 있는 거 다 봤슈. <laughs> 나이스 제제!